놀이공원 입장료가 10,000원이며 30명 이상 단체에는 입장료의 10%를 할인해 줍니다. 자, 이때 30명 미만의 단체가 입장하려고 하는데 30명이 안 된다라는 거죠. 몇 명 이상이면 30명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것이 유리한지 자, 구해봅시다. 자, 30명 이상의 단체는 입장료 10%를 할인해주며 30명 미만의 단체가 입장을 한다고 했습니다. 자, X명 입장한다고 합시다. 이 X명은 30명 이하로, 30명 미만으로 이렇게 보아야 하겠죠. 그러면 원래 입장료는 한 사람당 10,000원씩이니까 X명이 입장하기 위해서는 10,000 곱하기 X만큼의 입장료가 필요하겠죠. 그러면 30명 이상 단체는 10%를 할인해 주기 때문에 30명에 대한 입장료를 생각해 본다면 30명에 원래 10,000원씩 받아야 하는데 10%를 할인해 주므로 90%만 계산하면 되겠지요. 자, 그래서 이만큼이 10% 할인된 가격이므로 30을 곱하면 전체, 자, 이렇게 약분되어서 27만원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30명 이상 단체의 10%를 할인해 준 금액보다 원래 X명 입장했을 때의 가격이 더 커야 30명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것이 유리하므로 부등식을 원래 입장료보다 이렇게 할인된 가격으로 샀을 때가 작아야 유리하게 되겠지요. 자, 따라서 이를 정리해 보면 결국에는 자, 만 x는 커야 합니다. 계산하면 27만 원. 자, 그래서 양변을 만으로 나누어주면 x가 27보다 커야 한다라는 거죠. 자, 27명보다 더 커야 하므로 최소 28명부터는 단체 30명 입장권을 사야 한다라는 게 더 유리하게 되겠죠.